아마 여기 우리 성도들 중에 큰 소리로 설교하는데 목사가 큰 소리로 설교할 때 또 통성기도 큰 소리로 할 때 있죠. 에? 나가면서 왜 이제 속으로 생각하고 있다가 자기가 속으로 했던 생각을 누구한테 꼭 말해줘야 되거든. 아, 속으로 생각하면 누가 꼭 자기의 생각을 꼭 말해줘야 뭔가 좀 이렇게 자기의 생각이 옳다고 하는 이 뭔가를 드러내야 되는데, 앉아있으니 누구한테 얘기할 수가 있어야지. 설교를 듣는 가운데 옆 사람에게 아, 왜 이렇게 소리 지르는지 모르는데 <laughs> 소리 지르는 목사님 이렇게 소리 지른디야, 아, 왜 그런디야 하면 또 설교가 방해되고 목사한테 들키면 또 왜 그러냐고 할까봐 그 자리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설교 딱 끝나고 예배 다 끝나고 딱 나가면서 이제 레이더망을 딱 돌려. 내가 누구를 옆에 누구 옆 사람이 누구에게 가서 내가 아이고 이렇게 목사님이 설교를 소리 지르고 지른데 딱 돌려보니까 레이더망에 걸린 자가 있었네. 만만한겨. 만만한 사람이 발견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가면서 이렇게 집 주성아 나와봐. 그래서 붙잡고도 아니, 붙잡고도 이렇게 하다가 아이고 주성아 이렇게 붙잡고도 아니요. 가고 천천히 가봐. 아유 목사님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그런디야. 아이고 참말로. 그냥 그러고 지나가요. 꼭 이런 것처럼 말하는 것 같지 않아요? 에? 자, 이런 것처럼 말하죠. 이 대목에서 예, 아멘 예라고 해야 좀 들키는 건데. 자, 보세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렇게 살지 않으면 안 되고 그렇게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 절박함 속에, 그리고 기도할 때 경계경보입니다. 막 기도할 때 반드시 약한 마귀사단 귀신을 몰아내서 우리 성도들에게 자유를 줘야지. 그래서 막 통성으로 기도하면서 이 저주받은 원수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넌 우리 성도에게서 떠나가. 우리 성도들에게서 마귀사단 귀신이 떠나가서 자유하기를 바라는 성경 속에 있는 진실한 하나님의 사랑과 그 말씀과 우리에게 주신 진실한 권리를 행사하기 위해서 소리를 지르며 애절하게 애타게 말씀을 외치는 자의 심정을 모르는 거예요. 뭘 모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니까. 그냥 소리 지르는 걸로 알지. 소리 지르는 걸로 알지. 에? 아, 보십시다. 자식에게 야, 엄마가 지금 너무 이제 움직이지 못하는데 물 좀 떠와라.
근데 안 떠오네 이놈이. 아무개야, 물 좀 떠와. 안 떠오네. 야 인마! 물 좀 떠오라고 엄마가 몇 번이나 말했어. 그때서야 떠오네. 자식도 소리 지르니까 그제서야 떠오는데, 악한 영도 우리가 쉽게 떠나가 이놈아 한다고 떠나가겠어요? 예수 이름으로 이를 갈며 저주할 때 떠나가지. 마귀야 떠나가라, 떠나가라, 떠나가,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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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라 하면 너 나가라, 너 나가라, 너 나가라 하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내 속에서 강력한 믿음을 가지고 너는 예수 앞에 떠나가야 될 놈이야. 그런데 왜 어제까지 상주하고 있으면서 너는 왜 우리 성도들을 짓밟고 있어? 예수의 피의 권세로 명하노니 저주받은 귀신아 떠나가! 할 강력한 외침 앞에 떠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말씀을 모르니까, 말씀을 읽지 않으니까, 그러면 모르면 듣고 인정이라도 해야 되는데, 에? 모르면 또 자기 생각이 옳다고 주장하면서 말씀까지 배탄다고 할 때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 얼마나 짓밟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규례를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규례가 뭡니까? 규례는 하나님이 법으로 정하신 거예요. 규례는 자, 지난번에 얘기했어요. 언약과 자, 약속과 언약과 규례가 있다고 말했어요. 규례는 법으로 딱 법으로 정해서 법으로 만들었어. 법으로 만들었어요. 법으로 만들어서 뭘 법으로 만들었느냐? 우리가 지켜야 될 계명을 법으로 만들어 봤다. 하나 지켜야 될 법, 이 법을 아주 법으로 딱 만들어 버렸어. 지켜야 될 말씀을 법으로 만든 것이 규례야. 여러분, 법을 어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쇠고랑 차요. 법을 어기면. 그런데 만군의 여호와의 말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열조의 날로부터 하나님의 규례를 떠나서 지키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며 사셔요. 그 다음 읽어봅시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시작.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는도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마지막 기회, 돌아와, 돌아와. 돌아오면, 너희들이 돌아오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갈게. 그러면 어느 지점이 있어. 지점.
자, 그 지점이 여기라, 이 강대상이라고 해봅시다. 강대상 이 지점이야. 근데 저기 지영이가 거기에서, 지영이가 저쪽에서 이제 내가 말해요. 지영아, 너 왜 나를 떠났어? 너 왜 나를 떠났어? 네가 네 열조의 날로부터 나의 규례를 지키지 아니했어. 너 내게로 돌아와. 그러면 내가 너에게로 돌아갈게. 그럼 누구부터 와야 돼 지금? 그전에는 하나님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갔어요. 그래서 모세를 찾아갔어. 하나님이 먼저. 모세를 먼저 찾아갔어 하나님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가셨어 먼저. 그런데 아무리 하나님이 찾아가도 이들이 하나님을 환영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니까 하나님도 점점점 그들에게서 떠나갔다, 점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멀어지는 거예요. 지영이도 멀어졌어요. 자, 돌아와, 돌아와. 그랬더니 하는 소리가 뭐냐? 하는 소리가, 아니 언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났다고 그러십니까? 해봐. 저 말도 안 해요. 이제 완전 세상에서 최고의 반항은 말도 안 하는 거예요. 최고의 반항은 말도 안 하는 거죠. 최고의 막 말도 안 해요. 그런데 자, 하나님이 다 여기까지 오는 게 아니에요. 여기까지. 지영아 제발 돌아와. 여기 와, 내가 왔으니까 돌아와. 그게 아니요. 여기 이 지점이 있다 이 말이에요. 만나는 지점이 있어. 만나는 지점. 그러니까 지영아 너 여기까지 와. 빨리 와. 빨리 와. 여기까지 와. 그래서 얘가 왔나 안 왔나 본 다음에 여기까지 오면 네가 월권이요. 이거 네가 신이 되고자 하는 거예요. 거기 네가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왔을 때 하나님도 여기로 돌아오겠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 들어가. 그럼 여기로 오는 지점이 뭡니까? 여기로 오는 지점이 뭡니까? 여기로 오는 지점이 뭐냐? 십일조와 헌물이래. 여기 만나는 지점이 어디야? 십일조와 헌물이래. 하나님을 떠났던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에, 자, 십일조 하나님을 떠난 자도 돌아오고 하나님도 그 사람에서 떠났다가 다시 하나님도 돌아오게 하는 지점이 십일조와 헌물이래요. 그래서 십일조와 헌물이 뭐냐? 하나님과 나와 만나는 최고의 상사점이요, 깨진 영적인 생명을 다시 회복시키는 상사점이 십일조라는 거예요.
근데 십일조를 안 해도 된다고 말합니까? 아니요, 십일조는 꼭 해야 돼요. 에? 자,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8절 읽어보십시다. 시작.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도다.
자, 보세요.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세상에서는 내가 남의 거 도둑질한 거 알아요, 몰라요? 내가 남의 거 도둑질한 거 알아요, 몰라요? 알죠. 알지. 제가 첫 번째 목회지에서 안면도에서 목회할 때 그때 교회 학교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때 교회 학교 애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 한 4살인가 5살 정도 됐나, 4살인가 5살 정도, 아주 조그마한 등치가 아주 조그마한 이제 여자애인데 참 걔는 새침대기 같이 생겼어. 새침대기. 다른 말로 말하면 꼭 여수같이 생겼어요. 여수라고 하니까 무슨 뭐 이렇게 이상한 게 아니라 이뻐요. 이쁜데 꼭 이렇게 좀 애가 어마어마어마 이런 새침대기 같은 그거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표현은 이런 새침대기. 근데 이제 교회 와서 보면, 교회 와서 이제 학생 예배, 어린이 예배가 끝나면, 어린이 예배 끝나고, 어린이 예배 끝나면 이제 애들이 전부 주택에서 놀아. 우리 내가 사는 주택, 교회하고 바로 붙어 있으니까. 그러면 주택에 자기 집에 없는 신기한 것들이 좀 있어요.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신기한 것이 있어. 그러면 이제 점심 때 이제 예배를 드릴 때는 다른 이제 어른들 예배를 드릴 때는 방문 다 잠궈놓고 이제 거실에서만 예배를 걔네들 놀게 하니까 거실에서만. 그러면 이제 예배 끝나고 와서 걔네들 다 이제 점심을 주면서 안방도 열어놓고, 그러면 이렇게 놀다가 보면 대개가 갖고 싶은 거야. 이게 갖고 싶은 게 이제 눈에 띄잖아요. 그러면 주성아, 그거 좀 가지고 와봐. 손 좀 들고 있어봐. 이렇게 와서. 그러면 보세요. 자, 그러면 그냥 이렇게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이렇게 안 갖고, 내가 노인영 권사님 목사라고 해봅시다.
<laughs> 알아 몰라? 내가 알지. 내 앞에서 웃는다고, 그리고 한 손으로는 몰래 숨겨가지고 숨긴다고 내가 모르겠습니까? 벌써 같이 눈과 눈을 쳐다보지만 벌써 이 초점은 내가 너를 쳐다보지만 이 옆에 있는 시선은 바로 네가 손 움직이는 그 동선을 보고 있다 이 말을 다 알지. 예? 벌써 그러면 눈빛이 다르잖아요. 그러면 야, 너 이 자식아 왜 훔쳤어? 그게 아니요. 야, 아무개야, 너 뒤에 뭐 있어? 아니에요. 진짜 없어? 보자 한번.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는 딱 이제 그것이 이제 앞에 있어요. 그러면 <laughs> 지가 훔쳐간 걸 알아, 훔친 거를. 그럼 사람은 자기가 누구 걸 훔치면 금방 애들이라도 안다니까. 그걸 가지면, 남의 걸 가지면 안 된다는 걸 애들이라도 안다니까. 그런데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내가 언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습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오히려 적반하장 반기를 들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빠졌네. 언제부터 그랬대요? 열조의 날로부터 그랬대. 언제부터 그랬대요? 열조의 날로부터 그랬대요. 언제부터 그랬대요? 열조의 날로부터 그랬대요. 열조의 날로부터. 자, 십일조는 규례입니다. 그래서 여기 규례를 떠났다고 말했어요. 십일조는 규례입니다. 규례, 이건 명령이요, 법이요. 여러분 절대 십일조 때문에 여러분의 영혼의 신세가 비참해져서는 절대 안 될 것이다. 목사가 성도의 편의를 봐준다고 임의로 아 형편이 힘든 사람은 아 형편에 맞게 하세요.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형편이 아무리 절박한 상황 속에 있어도 십일조부터 떼세요. 십일조부터 구분하세요. 십일조부터 구별하세요. 아무리 형편이 지금 당장에 굶어 죽어갈 지경에 있다고 할지라도 네가 빚진 돈을 갚지 않으면 지금 여기서 너가 교도소에 간다고 할지라도 십일조는 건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가르쳐야 하나님의 규례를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만나는 그 상사점에서, 하나님과 만나는 그 지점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십일조에 대해서 경홀히 절대 여기지 마십시다. 목사가 편히 봐준다고 그렇게 하는 날이면 목사 죽고 성도 죽이는, 그래서 십일조는 규례이기 때문에 봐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주여 나의 눈을 열어서 제발 나를 보게 하시고 주의 아름다움을, 내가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내 삶의 아름다운 이 행복한 부유가 얼마나 대단한가를 깨닫게. 우리 옆 사람도 좀 꼭 잡으시고 신앙생활을 뒤에 싱겁게 하지 맙시다.
할렐루야. 정말로 여러분들이 십일조 때문에 하나님의 규례를 떠나 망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여기 보니까 열조의 날로부터 규례를 지키지 아니했다 이렇게 말했는데 십일조는 언제부터 떼먹기 시작했느냐? 야곱부터 떼먹기 시작했어요. 야곱부터. 자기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하나님 앞에 고백해놓고 이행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망하느냐? 열조부터 떼어먹어서 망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들려졌다면, 들려질 때 믿어졌다면 그들이 가진 온갖 고통 안 당했겠죠. 근데 말씀이 들려졌어요? 안 들려졌어요? 믿어졌어요? 안 믿어졌어요? 안 믿어졌어. 왜 그러느냐? 십일조 때문이야. 규례를 지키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십일조. 너희들이 규례를 지키지 않았다는 말은 십일조 떼먹었다는 말. 앞뒤 문맥을 봐라 이 말이에요 지금. 에? 자, 이들이 십일조를 떼먹었어. 그러면 십일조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십일조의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조를 드릴 때 그 십일조를 가지고 성막을 관리했다 이 말이에요. 성막을 관리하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한 범한 죄를 성막에서 싹 다 짐승을 잡으면서 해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십일조를 드린 사람들은 성막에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가 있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하기 위해서 성막에 와서 짐승을 잡아 피 흘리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누구에게 주어지는 권리입니까? 그래서 십일조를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무슨 귀를 열어주시느냐? 말씀을 들을 귀를 열어주셔. 말씀을 들을 귀를 열어주시니까 하나님 앞에 죄가 무엇인지를 발견하는데, 누구 죄를 발견하느냐? 네 죄를 발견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죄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래서 예수의 십자가의 피의 긍휼을 만나게 한다 이 말이에요. 십일조를 드린 사람에게 말씀을 들을 귀를 주시고, 말씀을 들을 귀가 있으니까 내 죄를 깨닫고 예수의 피의 긍휼을 입을 수가 있는 것이라 이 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나 성막에 와서 짐승을 잡고 피 흘릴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린 사람, 왜 십일조를 가지고 성막을 관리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십일조를 가지고 성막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린 사람만 성막에서 하나님과 거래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조상들이 십일조 떼먹었어요? 안 떼먹었어요?
떼먹었잖아. 그러니까 11조를 떼먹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줘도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못 깨달으니까 이 지경이 온 거야. 이 지경까지 못 깨달으니까 앗수르의 포로, 못 깨달으니까 바벨론의 포로, 못 깨달으니까 바사의 포로, 못 깨달으니까 그리스의 포로, 못 깨달으니까 로마의 포로, 수백 년 동안 식민지 생활 속에서 온갖 고통을 당하는 것은 뭘 깨닫지 못해서 그런 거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가 없어 깨닫지 못하는 거요. 왜 깨닫지 못했죠? 규례를 떠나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을 무시하고 규례를 떠났기 때문이요. 그러면 규례를 떠나 뭐가 규례를 떠난 거요? 11조를 드리지 않은 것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11조를 드리지 않은 사람이 아무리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은답시고 아멘 아멘 해보십시오. 그 말씀이 그에게 이루어지겠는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겠는가? 절대 못 깨달아요. 깨닫는 것도 자기 수준에서 깨닫지 주님의 심정 속에서 깨닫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주님의 가슴 속에서 깨닫는 게 아니요, 나를 사랑하시고자 하시는 주님의 진실한 마음 속에서 깨닫는 게 아니라 자기 수준에서 깨닫지. 그러나 11조를 온전히 의와 인과 신을 더해서 드려보십시오. 하나님이 목사가 한마디를 말하면 하나님 성령께서 내 안에서 10가지를 깨닫게 해주셔요. 어떤 사람은 5가지를 한 말씀을 두고 5가지를 깨닫게 해주셔. 그래서 11조의 축복은 엄청난 축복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10조부터 규례를 떠나서 10조부터 11조를 드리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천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천년 동안 들려줬어도 그들이 깨닫지 못해서 결국은 망하고 말지 않습니까? 식민지 생활 속에서 듣는 거예요. 11조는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고자 하시는, 축복의 대로를 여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지 절대 빼앗고자 하는 하나님의 강도 같은 그런 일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벌써 10조 중에서 잘못 산 사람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자손도 후손도 믿음의 조상, 그것도 11조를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드리는 조상을 만나야 참 축복이지. 에? 11조를 잘 드린 이 부모를 만나고 11조를 잘 드리는 하나님 앞에 의와 인과 신을 더해서 11조를 드린 조상을 만나야 후손이 복을 받는 거지. 11조 교회 생활에도 참 11조나 떼먹고 그런 조상을 뒀어봐. 열조의 날로부터 규례를 지키지 않아서 망하는 거지.
듣는 거예요. 여러분, 11조는 그냥 단순하게 11조를 안 하니까 도둑놈이다, 그 수준이 아니라니까. 그 수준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의 후손의 복은 열조가 잘 살면 후손이 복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정말로 조상이 11조를 잘 하면 그 후손이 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그 말씀이 후손들의 심령 속에 팍팍 임합니다. 이것이 구약 성경이 증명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후손을 둘 사람이라면 책임을 짓고 믿음으로 잘 살아야 돼요. 후손을 둘 사람이라면 책임을 짓고 11조 잘해야 돼요. 후손을 둘 사람이라면. 아, 기왕에 자식으로 태어났어도 11조 잘하는 부모 밑에서 태어나는 게 훨씬 낫지 않겠어요? 에? 기왕에. 주인은 엄마 아빠가 11조 잘 하시지? 아, 너 참 축복받았다. 너 다행이다. 참, 혜지야, 야, 너 주희야, 너 부럽다 해봐. 아, 기왕에 참 부러운 일 아닙니까? 부러운 일 아니냐 이 말이에요. 부러운 일 아니냐 이 말이에요. 응? 응? 부럽죠? 누가 부러워요? 11조 잘하는 사람이 부러운 거예요. 11조를 잘하는. 그러니까 보세요. 어떤 사람은 나는 4대째 믿은 사람이요, 3대째 믿은 사람이요. 네가 3대째, 4대째, 5대째, 5대째, 100대째 믿었어도 네 조상이 11조에 대한 규례를 지키지 않으면 네 후손이 저주다. 네 후손이 저주라니까. 11조를 지키지 않았으면 네 후손이 저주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가 여러분에게 아, 난 3대 우리 집하고 난 3대 믿은 가정이라고 그럼 물어봐요. 너 가정 네 조상 11조 했냐 안 했냐 물어봐. 안 했다고 하면 참 너는 참 믿는 조상 둬서 축복이 아니라 11조 떼먹은 조상 둬서는 저주다 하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7절 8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열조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규례를 지키지 않은 것이 여호와를 떠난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떠났습니까? 규례를 지키지 않아서 언제 하나님을 떠났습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 행위가 뭐냐면 11조를 안 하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뒤에 자, 그런즉 시작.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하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나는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도다.
나의 것을
이는 11조와 헌물이라. 자, 그러면 그러니까 보십시다. 우상 숭배 큰 죄죠.
우상숭배 큰 죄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죄 큰 죄예요. 다른 신을 섬기는 거 큰 죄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그냥 잘못한 것을 회개만 하면 되는 거예요. 거기에 뭐가 행동이 필요해 안 해요. 그냥 회개하면, 하나님 우상 숭배한 죄를 용서해 주세요. 회개하면 해결받는 거예요. 그런데 11조는 11조를 안 하는 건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려면 무엇을 하나님 손에 올려놔야 돼요? 11조를 하나님 손에 올려놓는 행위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지금 천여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면서 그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11조를 하나님의 손에 올린 사람이 있긴 있었지만 별로 없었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를 받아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11조를 그들이 온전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도 그들에게서 몇 년 동안 떠났습니까? 400년 동안 떠나는 거예요. 11조 안 한 이것 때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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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목숨은 끊어져도 11조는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돼. 나와 내 후손을 위해서, 나와 내 후손을 위해서, 나와 내 후손을 위해서, 나와 내 후손을 위해서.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 속에서 400년의 포로 생활 속에서 깨달은 것이 뭐냐면, 깨달은 것이, 아, 우상 숭배하면 안 되겠다는 걸 깨달았어. 지금까지 유일신이요. 그들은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만 유일신이 지금까지 그 예수를 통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예수 빠진 하나님을 믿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때 깨달은, 자, 400년 동안 식민 생활 속에서 두 번째 그들이 깨달은 게 뭐냐? 아, 안식일을 철저히 지켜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들은 안식일을 철저하게 지켜. 그러나 우리가 지키는 안식일은 성일이라 이 말이에요. 주일이야. 이들이 지키는 안식일은 토요일이야. 왜? 누굴 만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지금? 예수를 만나지 못해서 그런 거야. 그들이 지금까지, 그때부터 그들이 지금까지 철저하게 하는 것이 뭐냐? 11조라 이 말이에요. 뭐예요? 11조. 11조를 통해서 주신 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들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계속 기회를 주시는, 자, 서로 성경을 보면 마지막 주님이 딱 공중에 강림하시기 전에, 또 강림하신 이후에, 자, 공중에 강림하시기 전에 누구에게 기회를 주십니까? 마지막에 최후의 유대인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누구에게 기회를 주셔요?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여러분이요, 11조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기회를 주셔요.
하나님은 11조 하는 사람은 절대 멸시하지 않으셔요. 11조 온전히 하는 사람 절대 하나님께서 내버려두지 않으, 방관하지 않으셔요. 여러분 꼭 11조의 승리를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할 때 주여 11조 온전히 하지 못한 건 용서해 주시고 이제 11조의 규례를 잘 지켜서 나와 내 후손이 복을 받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열조가 11조 하지 않아서 그 후손이 망하고 말았습니다. 나 때문에 11조 안에서 내 후손들이 망하지 않도록 주여 11조 철저하게 의와 인과 신으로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 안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11조의 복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런데도 11조에 대하여 오해하고 구약시대의 것이라고 치부해버리면서 내게 와야 될 신령한 축복을 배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나는 무서운 행위요, 이것이 후손에게까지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만드는 무서운 죄악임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우리 성도들 철저하게 11조의 하나님과 11조를 통해서 열어가게 하옵소서. 하늘문을 열고 하늘나라의 신령한 축복의 부유를 허락하신다 하셨사오니 그렇게 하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 11조를 못하도록 훼방하고 방해하고 잘못된 지식으로 우리 성도들을 미혹시키는 이 저주받은 원수야, 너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서 불신앙과 잘못된 신앙관을 가지고 너 떠나갈 죄여다, 떠나갈 죄여다, 떠나갈 죄여다, 떠나갈 죄여다, 떠나갈 죄여다, 떠나갈 죄여다, 떠나갈 죄여다. 오늘 이 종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쓰셨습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성전 건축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온전히 진행되게 하옵소서. 방해자 원수는 떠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 베푸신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